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1890억대 강탈 사건 김충식, 윤석열의 장모, 애연남, 김충식, 최은순, 신한저축은행, 시공사 등 보안공원 이사 등 고소 고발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피해자 노덕봉 회장님과 그리고 그 사법 이 김충식 그다음에 최은순에 의해서 피해자 받은 피해자 22명 그리고 이들 고소인들과 함께 같이 그 고발을 참여한 정의연대 사무총장 김상입니다. 그리고 오늘 고소인 대표 고소인으로서 오늘 옆에 우리 노덕봉 대표님께서 지금 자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먼저 알다시피 이 사건은 2008년도에 노덕봉 회장님이 당시 1890억대의 사업권을 납골당 사업권을 갖다가 엠파크라는 회사를 통해서 시행사를 통해서 허가를 받. 그런데 이 당시 그 시공사하고 신한저축은행 김혜성이라고 아는 그 김건희의 집사로 불리는 이 사람들이 짜고 결과적으로 시공사하고 짜고 이 모든 것이 김건희, 최은순, 김충식의 특별을 가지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피해자로서 먼저 그 우리 노덕봉 회장님의 그 피해 소감에 대해서.
여러분, 날씨가 이렇게 더웠고 정의연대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1890억대 현재 그 2009년 당시 지금은 한 4천억 갑니다. 그 사업권을 시공사 또한 그 신한저축은행이 공증된 약 2008년 12월 1일자 공증사업 약정서 특약상에 공사비 변제 시 재단에서 공사비 변제 시 재단 이사장, 이사, 감사를 노덕봉이 지정하는 자로 선임하여 준다는 그 약정서를 위반하고 강탈하고 있을 때 김충식이 찾아와서 내가 저 시공사람들 다 구속시키고 사업권 찾아줄 테니까 자신을 공동대표이사로 시켜달라고 해서 시켜줬더니 바로 배신하고 제가 임명한 이사 3인과 또한 저까지 대표이사까지 해임해가지고 그리고 그냥 해임은 괜찮습니다. 주주명부가 회사에 공증된 주주명부가 비치되어 있음에도 그 비치된 주주명부를 위조하여 이재혁에 맡긴 30.4%와 최은순에게 맡긴 10%는 김충식 명의로 하고 그 양도받은 그 주주명부를 위조해서 저를 해임하고 이렇게 강탈한 사건입니다. 또한 김애성이가 김충식은 엠파크를 장악한 다음에 재단을 장악하려고 김혜성이를 바로 재단의 감사로 심어놓고 그 작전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그래서 고소를 해가지고 송파 경찰서에서 기소를 올렸습니다. 모두 다 자백 받아가지고 기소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동부지검에서 시간을 질질 1년 이상 끌다가 제가 진정을 넣으니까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그리고 불기소 처분한 것을 서울 고등검찰청에 재기수사를 요청해서 재기수사 요청이 나와서 재기수사 중에 제가 대질수사를 요청했으나 대질도 거부하고 그것도 마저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이세희 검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불기소된 것, 기소기를 올린 것을 동부지검에 띄워러 왔더니 그걸 안 띄워줍니다. 왜 안 띄워주냐? 수사상 기밀이 있어서 못 띄워준다 이거요. 그래서 그 행정소송을 해가지고 그걸 띄웠습니다. 띄어서 봤더니 기가 막힙니다. 전부 다 자백 받아가지고 기소를 올린 사건을 그거를 불기소했단 말이 됩니까? 이게 이 나라가 윤석열 뒷대로 다 이루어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기각되니까 인사, 형사 다 인사, 형사 다 대법원까지 기각되게 되었고, 또한 그 기각되니까 이 사람들은 대법원까지 가서 다 이겼다 이렇게 장난을 치고 있는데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형사 사건이 기각되면은 모든 민사 사건에서도 같이 덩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김충식이 딸이 하는 말이 자기 아버지는 판사와 눈을 깜짝깜짝 하면서 이렇게 사기를 쳐서 했다는 딸의 그 진정서가 그 재판부에 제출돼, 정대택이 재판부에 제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 나라 사건은, 이 나라는 법이 없어졌습니다. 공정과 상식 찾았는데 윤석열이 자기 혼자만 공정과 상식이지 이게 나라입니까? 윤석열로 인해 가지고 이 나라는 한 20년 정도 뒤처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 법도 없어지고 아무리 명백한 입증 자료가 있음에도 그건 입증 자료는 필요가 없습니다. 없어졌어요. 저는 지금 현재 제가 재단법인을 양주지사 6억 4천, 파주본사 10억, 퇴직금 명목으로 줬고 양주지사는 공로급조를 줬는데 그걸 재단을 조항고를 인수했으니까 거기다가 내 1890억대 4억 원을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넣었습니까? 넣었더니 박상선 검사가 무상으로 재단에서 넣었다는 이유, 저는 재단 그 4억 원을 살 때부터 재단을 설립해주는 조건과 재단 설립비로 6억 1억 6천만 원도 주었습니다. 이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박상선 검사가 우리 조합원들이 사기죄도 고소도 안 했는데 인지사건으로 고소를 인지사건으로 수사를 해가지고서 사기 무상으로 재단에 넣었다는 거를 배임, 특가 배임으로 해가지고서 구형 6년을 때렸는데 제가 저를 구속영장을 쳤습니다. 그래서 재판장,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1890억대를 빼앗긴 당사자입니다. 당사자가 이게 구속영장이 되면 되겠습니까? 재판장한테 그래서. 그리고 저에게는 피해자 22명이 있습니다. 그 22명 피해자들 내가 구속되면 그 사람들 다 죽습니다. 저에게 방어권을 주십시오. 이랬더니 그 판사 하는 얘기가, 아니 박상선 검사한테 물어봐요. 사기 사건을 인지를 했단 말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고개를 까뚱까뚱 하더니 그 판사님 하는 소리가 까뚱까뚱 하더니, 아, 다시 한번 물어봐요. 사기 사건을 인지 사건을 했단 말입니까? 예. 그러니까 고개를 까뚱 하더니 그날 7명 중에 저 혼자만 기각돼가지고 구속영장이 기각돼가지고 나와서 이 자리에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오늘 고소장 내용은 지난번에 내용은 틀립니다. 이제 지난번은 주주총회와 이사회 회의록 등을 위조해가지고 했는데 이번에는 주주 명부, 회사에서 비치한 주주 명부를 위조하고 또한 10가지의 새로운 사실을 저기에 가서 사기 배임 사문서 위조로 오늘 고소장을 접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정기현은 관선이사를 파견하여 재단 중앙공원 이사들을 파면하고 공증된 약정서대로 노국봉이 지명하는 자로 이사와 감사를 선임하라! 예, 이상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소장 좀 접수하겠습니다. 열린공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열린공감을 계속 시청해 주시고 저도 열린공감 팬입니다. 저는 열린공감에서 제 사건을 너무 많이 잘 알고 있습니다. 나보다 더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존경합니다. 그리고 열린공감이 있는 한 이 나라는 많이 발전될 겁니다. 비리가 다 파헤쳐지고 다른 뭐 유튜브나 이런 데는 틀립니다. 열린공감하고. 이제 이재명 정부 태어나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서 공정과 상식이 통하고 입증 자료가 있으면 모든 입증 자료대로 저희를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린공감TV 정춘수 PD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